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경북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이백삼십사 명 추가됐습니다. 구미 지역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설 연휴를 앞두고 방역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설 명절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행렬이 지역에서도 시작됐습니다. 구미시의회가 제이 차 대구취수원 구미 이전 반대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특위는 지방선거 직전까지 취수원 이전 불가의 당위성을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CN 뉴스와이드입니다. 이십사일 영 시 기준 경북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백삼십사 명 추가됐습니다. 지역별로는 포항 예순세 명, 구미 스물여섯 명, 칠곡 열네 명 등 모두 열여섯 개 시군에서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포항에서는 음식점 관련 스물두 명, 실내 체육시설 관련 두 명 등 모두 예순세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구미에서는 교회 관련 일곱 명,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열 명 등 스물여섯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한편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열다섯 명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모두 삼백삼십, 삼백팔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구미 지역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하루에만 구미에선 오미크론 변이를 포함해 쉰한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구미시는 설 연휴를 앞두고 대형마트와 기차역을 중심으로 방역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미 지역의 한 대형마트, 구미시 방역 담당 공무원들이 현장 지도 점검에 나섰습니다. 마트 이용객들의 안심콜과 큐알코드 출입 확인, 마스크 착용 여부 등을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방역 지침의 중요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음식점을 대상으로 큐알코드 그리고 공팔구 안심콜을 이용해서 출입 기록을 철저히 관리하고 있고, 그 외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또한 영업주분들이 마스크 착용 등 개인위생 관리에도 철저히 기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붐비는 구미역에서도 점검은 계속됩니다. 열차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방역지침 준수 홍보 활동을 펼칩니다. 특히 이번 설 연휴를 앞두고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될 조짐을 보이자 방역당국은 시민들을 대상으로 귀성길 자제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오미크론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급적 어, 귀성길을 자제하여 주시고 어, 사람들이 많은 방, 그 다중이용시설 방문 시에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좀 철저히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이십사 일 하루에만 구미 지역에서 발생한 확진자 수는 쉰한 명. 오미크론 변이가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구미에선 올해 들어 가장 많은 하루 확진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설 명절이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구미시는 설 연휴를 앞두고 오미크론 확산세를 잡기 위해 방역활동에 사활을 걸겠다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
경북도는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고 대응 체계를 마련해 시행키로 했습니다. 이는 하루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이만 명, 경북의 경우 오백 명 이상 발생할 때를 대비한 조치로 우선 중증 최소화를 위해 고위험 취약시설에 신속 대응반을 파견하고 일 차 접촉자를 중심으로 피씨알 검사를 진행해 추가 확산을 차단할 방침입니다. 또 자가진단 검사 키트를 도와 시군에서 십만 개 확보해 고위험군 조기 발견 등에 활용하고 외국인 사업장은 일주에 인원의 십 퍼센트를, 어린이집 종사자는 이 주에 일 회씩 선제검사를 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증하면 재택치료 비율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려 독감 수준으로 관리하고 민간병원과 협력체계를 강화해 치료 병상과 중증 병상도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설 명절 연휴 기간 케이티엑스 김천구미역에 임시선별검사소가 운영됩니다. 김천시는 설 연휴 기간 귀경객 증가에 따른 지역사회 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케이티엑스 김천구미역에 임시선별검사소를 설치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운영기간은 다음 달 이십 일까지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방문객 누구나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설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칠곡군의 한 단체는 홀몸 어르신 등 취약계층을 찾아 떡국 재료를 전달했습니다. 전복은 기자입니다.
연일 이어지던 추위가 한풀 꺾인 날, 봉사단체 회원들이 상자 가득 먹거리를 채워 넣습니다. 떡과 달걀, 소고기까지 설 명절을 홀로 보낼 어르신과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할 떡국 재료들입니다.
소외되어 있는 가정들을 두루두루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서 설에는 좀 더 외로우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들이 따뜻한 떡국 한 그릇을 전해드리면 어떡할까 하여서 저희들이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포장을 마친 봉사자들이 떡국 나눔 상자를 집집마다 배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직접 만들어 대접하지 못하지만 잠시나마 안부를 물으며 온정을 나눕니다.
봉사를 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고 또 이런 봉사를 함으로 해서 참 없는 사람들 이거 살기가 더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얇아진 주머니 사정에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면서 나눔이 망설여지는 요즘, 소외된 이웃을 찾는 발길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 좋은 세상이고 또 봉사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감사하고 또 고맙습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
구미시 의회가 제이 차 대구취수원 구미 이전 반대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구미시 의회는 취수원 이전 관련 최종 결론이 나지 않았고 환경부 정책에 대한 자체 검증 용역 결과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다며 특위 구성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윤종호 의원이 특위위원장에 임명됐으며 김영길 의원이 부위원장, 강승수 의원 등 다섯 명이 위원을 맡게 됐습니다. 특위는 지방선거 직전인 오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활동하면서 취수원 이전 불가의 당위성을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시가 지난 이십이일 금오산 인근 박희광 선생 동상 앞에서 서거 오십이 주기 추모식을 가졌습니다. 박희광 선생은 구미 봉곡동 출신으로 어린 시절 만주로 이주해 대한통의부에 입대한 후 삼인조 암살 특공대로 활동하며 친일파 집안을 초토화시켰습니다. 또 군자금을 탈취하는 과정에서 일본 경찰에 체포돼 십구 년간 옥고를 치렀고 일제 고문의 후유증으로 지난 천구백칠십 년 칠십 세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구미도서관이 올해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할 강사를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영유아 어린이와 인문교양, 어학과 취미, 디지털 리터러시 등 다섯 개 분야입니다. 지원 자격은 해당 분야 자격증 소지자 또는 강의 경험이 있는 자, 해당 학과 졸업자입니다. 자격 요건 중 어느 하나라도 충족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양호 구미경제연구소장이 국민의힘 윤석열 선거대책본부 경제살리기 특별위원장에 임명됐습니다. 이양호 소장은 앞서 윤 후보의 구미시 갑을 지역본부 공동선대위원장과 지방자치위원장에 임명된 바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장과 한국마사회장을 지낸 이 소장은 오는 유월 구미시장 선거에 출마할 예정입니다. 이 소장은 윤 후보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도록 힘을 보태고 국가경제와 구미경제를 살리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가 올해 축산 분야 예산으로 천십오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축사시설 현대화에 삼백십이억 원과 축사 악취 개선 이백육십구억 원 등 지속가능한 축산 환경 조성을 위한 예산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또 축산 분야 아이씨티 융복합 확산과 품종 개량 등 미래 축산업 기반 조성에도 집중합니다. 경상북도는 설 연휴가 끝나는 다음 달 이일까지 사업장과 주요 하천을 대상으로 환경오염 행위 특별 감시에 나섭니다. 일 단계로는 이십팔 일까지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 이천육백여 곳의 자율점검을 유도하고 중점감시 대상 사백팔십여 곳은 비대면 순찰을 실시합니다. 연휴 기간인 이십구 일부터는 이 단계로 경북도와 일선 시군의 상황실과 환경오염 신고 창구를 운영해 오염사고 등 긴급 상황에 대비하고 특히 낙동강 중상류 지역 하천과 지천, 공단 배수로 등 취약 지역에는 순찰 인력 팔십 개 팀 백이십여 명이 집중 투입됩니다. 오는 유월 실시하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후보자가 쓸 수 있는 선거비용 제한액이 확정됐습니다. 경북도지사와 교육감 선거의 경우 십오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기초단체장 선거 가운데선 포항시장 선거가 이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선거비용 한도액이 가장 적은 곳은 울릉군수 선거로 일억 원입니다. 기초단체장 선거비용 제한액은 평균 일억 삼천사백만 원으로 사 년 전보다 백만 원이 늘었는데 이는 소비자 물가 변동률이 반영된 것으로 그 외 도의원 선거는 평균 사천육백만 원, 시군의원 선거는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경북도 선거관리위원회와 지역선관위는 설을 전후로 명절 인사 명목으로 예상되는 각종 불법행위에 대한 단속을 강화합니다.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입후보 예정자 등의 택배를 이용 선물 제공과 자치단체의 예산 집행을 빙자해 금품을 제공하는 등의 기부 행위를 중점 단속합니다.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삼천만 원 범위에서 오십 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위법행위 신고자에게는 최고 오억 원의 포상금도 지급됩니다. 김천시가 다음 달 사 일까지 올해 청년 창업공간 지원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은 예비 청년 창업자들에게 점포 리모델링 비용과 임대료 등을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김천에 주소를 둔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예비 창업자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희망자는 김천시 홈페이지를 참고해 신청 서류 등을 챙겨 일자리 경제과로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HCN 세로넷 방송 뉴스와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